지금 보실 룸은 oceanfront pool villa고요. 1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Queen size bed가 하나 있고요. Twin bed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두 개가 있고 2층은 그러니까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3층에는 풀이 있습니다. 풀이. 그래서 oceanfront pool villa입니다. 룸 사이즈는 283 square meter입니다. 283 square meter. 자, 이제 저는 들어가겠는데요. 하나의 빌라 같습니다. 집 같죠? 보통 잘 꾸며진 그런 집 같은 느낌입니다. 자, 들어가면 이렇게 문이 있습니다. 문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방번호입니다. 방번호고요. 자, 계단이 있고요. 자, 밑에는 이와 같이 편히 앉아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무슨 정원 같기도 하죠. 정원 같기도 하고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이제 저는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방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가 2층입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아래쪽에는 1층이고요. 방 두 개가 있습니다. 2층에는 이렇게 거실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거실과 우측에 보면은 주방이, 키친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위로 올라가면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풀입니다. 3층이 풀인데요. 다시 설명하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설명하고요. 자, 2층 거실에 이와 같이 바다가 보입니다. 저는 이제 1층부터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자, 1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1층으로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면은 이와 같은 문양이 보이고요. 우측에는 이와 같이 twin bed room이 있습니다. Twin bed. 근데 이게 슈퍼 싱글 이거 완전 queen size로 해서 두 개가 있네요. 이제 봤더니 queen size bed 두 개가 있습니다. 상당히 큽니다. 자, 먼저 master room으로 들어가겠습니다. Master room 앞에 보면은 상당히 묘한 분위기입니다. 약간 신비한 그런 분위기가 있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왼쪽에 이렇게 의자와 스탠드가 있는 책상이 있고요. 거기 거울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침대가 이렇게 퀸 사이즈로 해서 침대가 있고요. 침대에서 보면 바깥이 바다입니다. 자, 이와 같이 침대에서 보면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가. 그래서 침대에서 그냥 바다를 정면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측에는 이와 같이 TV가 있고요. 그리고 책상과 스탠드가 있는 또 책상이 있습니다. 다시 이쪽에서 보면 침대에서 좌측은 TV가 있고 책상이 있습니다. 우측은 이와 같이 소파 베드가 있습니다. 소파 베드. 그리고 앞에는 비치 타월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래서 책상은 두 개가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왼쪽에도 있고 우측에도 있고요. 그리고 이 침대의 머리맡은 거의 하나의 벽이죠. 벽이고 그 바로 뒤에 또 다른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욕실입니다. 욕실로 되어 있어 갖고요. 짜꾸지 풀입니다. 짜꾸지 풀. 그리고 왼쪽에는 이렇게 옷장이 있고요. 자, 옷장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열어보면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옷걸이만 있네요. 자, 여기는 후레쉬가 있고요. 자, 여기 헤어 드라이기가 있습니다. 헤어 드라이기. 자, 5성급 호텔에서는 헤어 드라이기가 다 있습니다. 자, 여기 열어보면 이렇게 옷걸이가 있고요. 다림질판이 있고 다리미가 있습니다. 여기 샌들이 있고요. 자, 여기 보면 laundry bag이 있고 빨래 담는 통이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욕실이 멋지죠? 짜쿠지 욕조가 있습니다. 짜쿠지 욕조가 있고요. 바깥에 보면 이렇게 목욕 가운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세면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약 칫솔이 있고 세면용품이 충분히 가져져 있습니다. 왼쪽에 물이 있고요. 물 생수가 주어집니다. 자, 오른쪽에도 역시 생수가 주어집니다. 가운데 타월이 있고요. 자, 타월은 충분합니다. 옆에도 또 있습니다. 4개나. 그리고 목욕 가운이 이와 같이 준비되었습니다. 밑에 실내 두 컬레 있고요. 자, 여기 샤워 부스 공간입니다. 그래서 레인 샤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샴푸하고 컨디셔너, 샤워젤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1층에 테라스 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That's okay. I can do. 예, 여기 지금 테라스 공간입니다. 예, beach chair가 두 개가 있고요. 예, 아주 큰. 그 다음에 여기 나가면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예, 지금 바깥에 바다가 지금 뭔가 일몰이 일어날 것 같은데요. 예, 너무 멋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앉아서 바다가 지금 뭔가 묘기를 부리려고 합니다. 예, 구름 보이십니까? 예, 바로 이렇게 앉아서 정원을 바라볼 수 있고 또 beach를 볼 수 있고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방 두 개가 있는 또 twin bedroom이죠. 자, queen size 두 개가 있습니다. Queen size 두 개요. 두 명이 자도 되는 그런 침대가 두 개나 있네요. 저기에 의자가 있는 책상이 있고요. 자, 가운데서 보면 이렇게 침대가 두 개가 보이고 창문이 보입니다. 자, 왼쪽에 이렇게 큰 대형 TV가 있고요. 그리고 욕실이 보입니다. 왼쪽에는 이와 같이 의자가 있습니다. 자, 문을 열면 이와 같이 왼쪽에 safety box 안전금고가 있고요. 밑에 유리컵이 두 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열면은 이렇게 빈 미니바가 있습니다. 여기 커넬 빌리지에 패밀리마트가 있으니까 거기서 물과 맥주와 음료수를 사 드시면 됩니다. 여기 샌들이 있고요. 자, 여기는 베개가 여분으로 있고요. 그리고 옷걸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욕실인데요. 세면대가 두 개가 있고요. 가운데 세면용품이 잘 갖춰 있습니다. 치약칫솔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수가 있고요. 왼쪽에 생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타올이 있고요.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좌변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수건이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laundry bag이 있고요. 통이 있습니다. 자, 밑에는 체중계가 있고요. 자, 왼쪽에는 이와 같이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rain shower가 가능합니다. 천장에 샤워기가 달려서. 그리고 샴푸와 그쵸? 컨디셔너가 있고요. 바디로션이 있습니다.
자, 목욕 가운 두 개가 이렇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실내 두 쿨러가 있고요. 자, 이 방 분위기 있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저기를 하나 놓쳤습니다. 이 방 두 개 있는 방은 문을 열면 또 이렇게 앉아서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야외 공간이요. 담배 펴도 되고요. 네, 저는 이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 계단입니다. 정면에 거실이 보이죠? 이렇게 거실이. 이 거실은 제가 볼 때 한 7, 8명 앉아도 넉넉한 그런 공간입니다. 저기 소파 베드로 사용해도 될 정도로 아주 널찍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와 같이 TV가 있고요. 대형 TV. 그리고 또 이렇게 안락의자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가운데는 6명이 회의해도 좋을 만한 그런 기다란 직사각형의 테이블이 있고요. 웰컴 과일 세트가 있네요. 자, 그리고 우측에 이와 같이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이 있어 가지고요. 여기 인덕션 렌지가 있어갖고 4구짜리가 있습니다. 인덕션 렌지. 그리고 우측에는 어유 가찌아 원두커피 머신 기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트가 있고요. 토스터기가 있습니다. 저기 싱크대가 이렇게 잘 준비되어 있고요. 자, 왼쪽에는 또 고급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 세트가 있고요. 자, 열어볼까요? 안에 뭐가 있나? 자, 옆에 안에 충분히 냄비하고 그릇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프라이팬도 있네요. 자, 밑에는 뜨거운 걸 유리 위에다 올려놓을 수 있는 받침대가 있고요. 여기 요리 기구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아래는 이와 같이 와인잔, 와인잔 소식하고 맥주잔, 다양한 잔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어우, 진짜 많습니다. 술 많이 드시라고. 네. 자, 가운데 열어보면은 이렇게 수저 세트, 포크 해가지고 칼 등 다양한 세트가 있고요. 여기 양념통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는 커피 세트가 있습니다. 커피잔 세트가 있고요. 접시가 있고요. 밑에 요리할 수 있는, 요리해 먹을 수 있는 그릇도 있습니다. 자, 밑에는 이와 같이 어유, 그릇 세트 진짜 많습니다.
자, 여기 대형 냉장고 있고요. 자, 아래는 이와 같이 생수가 있고요. 콜라 있고, 예, 탄산수가 있습니다. 주스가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오케이. 지금 주방 쪽에서 바라본 발코니 쪽입니다. 그래서 가운데는 6인용 테이블이 있고요. 널찍한 소파 세트가 이렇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소파 세트가. 그래서 왼쪽에 이렇게 TV가 있고요. 벽면은 이와 같이 예쁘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2층에서는 또 이와 같이 발코니가 있습니다. 멋진 발코니. Yes. 아, 예, 지금 발코니가 보입니다. 자, 4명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요. 자, 멋진 바다가 보입니다. 왼쪽에 이웃하고 있는 방들이 보이고요. 멋진 바다가 보이죠. 환상적인 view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앞에 비치가 보이고요. 그리고 정원이 보입니다. 3층으로 올라가는데 이와 같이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3층입니다. 3층에 올라오면 이렇게 풀이 있습니다. 자, 이 풀은 바다를 바라보면서 수영을 즐길 수 있게끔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ocean view 풀장입니다. 비치 체어가 3명 이렇게 앉을 수 있는 비치 체어가 3개가 있고요. 완벽한 풀입니다. 환상적인 풀이고요. 자, 여기 4명 앉을 수 있죠. 여기서 뭐 맥주 마셔도 좋고요. 신나게 떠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앉아서 일몰을 감상하면서 도란도란 이야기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땅콩 갖다 놓고 맥주 갖다 놓고, 뭐 세븐일레븐 가면은, 패밀리마트 가면 먹을 거 많으니까 사다가 놓고 이것저것 이야기하면서 시간 보내면 행복할 것 같은데요. 자, 여기는 여기 빌라만의, 그쵸? 독립적인 공간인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샤워 부스. 샤워. 그래서 수영한 다음에 샤워하고 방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3층 한번 제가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두싯타니라구나 비치 리조트의 지금 오션프론트 풀빌라에 와 있습니다. 지금 오션프론트 풀빌라 시간이 바뀌니까 조명이 또 다릅니다. 느낌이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주는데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시간이니까 자, 상당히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조명과 어우러지니까 상당히 멋진 그런 분위기가 나옵니다. 오, 오케이. 네, 지금 오션프론트 풀빌라고요. 제가 여기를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상당히 분위기가 예쁩니다. 오케이, 가 피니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오션프론트 풀빌라 바깥 모습입니다. 바깥에서 보면 이렇게 예쁘게 보여집니다. 2층에 지금 불이 켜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정원을 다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상당히 멋진 풀빌라입니다.